자, 지금 ornate plate 뭐죠? 익셉 버전이에요. 익셉 버전인데 2000dB 넘었어요. 미쳤다는 거죠.
Please tell me that I can't, that I won't, that I fail, that I'll never make it out, yeah.
초보분들이 그냥 이걸 안 쓰시는지 알고 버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일부러 초변을 드렸습니다. 자, 3소켓도 쓰는 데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쓰는 게 드림, 꿈이라고 하는 룬 word죠. 자룬이 들어가는 건데 고급룬에 들어가는 만큼 뼈대도 비쌉니다. 자, 3소켓은 기본적으로 사냥용으로 쓰기 때문에 올레지가 붙어야 돼요. 증월에는 못 쓴다고 보시면 되고, 올레지가 이렇게 45가 붙으면은 가격이 고급룬은 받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걸 먹었다, 자룬 또는 베루룬을 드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한 단계 윗단계가 올라가는 게 있는데 15방상 45 올레, 그런 건 몇만 원 합니다. 그리고 지존 뼈대인 15방상 15 내구 45 올레가 나왔으면은 최소한 심사임당부터 스타트를 끊어요. 최소한요. 그러니까 이런 거 먹으면은 예, 갖다 파시면 됩니다. 지금 뭐 고급룬 한 개, 예, 드셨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15방상 무형 아콘. 자, 이거 득템이죠. 자, 무형 아콘이 가장 인기가 있는 류 중에 한 개예요. 첫 번째 이유는 힘재가 낮아요. 그래서 무슨 세팅을 하든지 용병한테 바로 낀 걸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 윗단계는 이제 세이크죠. 세이크는 이제 디펜스가 워낙에 높으니까 사실 다른 아이템들이 따라갈 수가 없는 그런 부분류고, 그 이제 그 밑에 버전으로는 아콘이 가장 인기가 좋다고 보시면 돼요. 가격 면으로도 아콘도 거의 뭐 세이크리드 많지는 않돼도 거의 엇비슷하게 갈 정도로 가장 인기가 있는 류 중에 한 개여가지고, 이게 지존작이 왔다 그러면 이것도 최소한 몇만 원 하는 거예요. 그리고 15방상작도 물론 가격도 좀 있고요. 이거 이제 득템인지 아닌지 문의를 주셨는데, 옵션은 야만용사 스킬에 19패케 35피에 14 올레지가 있어요. 접두점이 풀업이죠. 일단은 득템류에 들어갑니다. 그 이유는 패케가 야만용사도 19패케부터 광패로 들어가요. 그래서 광패로 들어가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사용 용도가 확 올라간다는 거죠. 게다가 야만용사한테 가장 1tier는 생명력 스탯이에요. 그냥 생명력이 붙었죠. 그럼 1tier가 또 들어갔죠. 그리고 올라운드가 가능한 또 저항력이 올레지로 붙어가지고 이건 사냥도 가능하면서 PK도 가능해요. 근데 보통 야만용사 광패 함율은 PK용으로 많이 활용이 되고, 또 광패 세트용 플러스 일반적인 패케 세팅용으로 쓰기 때문에 가치가 좀 있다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야만용사 패케 함율은 다른 거에 비해 가지고 가치는 좀 낮아요. 다소 그렇게 보고, 자, 이게 어마무시한 게 나올 뻔했는데 뭐가 없죠? 이소켓이 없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이소켓이 나왔다, 요거는 부르는 게 갑이에요. 자, 지금 ornate plate 뭐죠? 익셉 버전이에요. 익셉 버전인데 2000dB 넘었어요. 미쳤다는 거죠. 그러면은 200방상이니까 Sacred Armor로 업글을 하면은 2700대의 방어까지 나온다는 거예요. 극딥의 극딥을 뽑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추가적으로 생명력이랑 지금 민첩성까지 붙어가지고 이게 만약에 2소켓이 붙었다. 저는 요거 100만원대 중반까지도 갈 수 있었다고 봐요. 지금 가장 비싸게 나온 레어 갑바가 2600대 방어의 2소켓이 나온 게 있거든요. 그게 200만원대 거래가 됐어요. 그러면은 그걸 뛰어넘을 수가 있는 거니까 500만원 이상도 갈 수가 있는 거죠. 그 정도 이상 또는 그 정도 급의 옵션이 나올 뻔 했는데 아쉽게도 뭐가 없다? 2소켓이 없다. 자, 그래서 요거는 버릴까요? 버리지 말까요? 버리면 안 됩니다. 예, 버리면 안 되는 이유가 지금 1소켓이어도 요거는 가치가 있어요. 1소켓이어도요. 판매해보세요. 참고로 이런 거는 우리나라에 판매도 해도 되는데 외국에 판매하시면 더 가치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 해외에 한번 판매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제 사이트에서도 한번 올려보시고 해외도 한번 올려보시고 다각도로 올려보시고 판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좀 아쉬운 득템. 자, 그래도 득템이니까 축하드립니다. 스템부터 한번 볼까요? 그리고 이제 요새 글들이 많이 올라가지고 제가 다 감정을 못 해드리고 첫 번째 글만 제가 해드려요. 첫 번째 란만. 이런 망치도 쓰나요? 무형인데 211피해요. 피해가 너무 낮죠. 일단 레어 무기는 이렇게 풀스업이 없는 경우에는 최소한 한 300대 한 중후는 와야 돼요. 내구도 회복까지 왔는데 좀 아쉽네요. 주월 감정 종료 20피해 14백댐 15공속. 자, 이런 거는 거래는 안 됩니다. 일단 요거는 40피해 15백댐이 으뜸이에요. 수치가 너무 빠지죠. 예. 자, 형기사 뚜껑 이거 시세 있을까요? 성기사 스킬에서 달려는 거래가 안 돼요. 패캐가 와야 돼요. 샴무공 얼마 정도 파면 될까요? 아, 무한인데 맨캐쳐예요. 근데 맨캐쳐는 증댐이 우선인데 증댐이 상급으로 왔어요. 사실 이제 룬워드 그리고 또 유닉 이런 거는 인터넷 시가로 가거든요. 그래서 얼마라고 말씀드리긴 힘든데 인터넷 시가, 그러니까 업자들이 파는 가격 보시고 판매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크포스. 다크포스는 333 스킬까지 붙을 수 있는 건데 참고로 5, 6등급 돼야지 거래가 돼요. 이거는 333이 왔고 방상만 좀 빠지네요. 아마 한 4자리? 한 4자리 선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아마이 스킬에 30달려 10회K, 7나옵에 2소켓. 아깝게 쌍패가 오다 말았죠. 이런 거는 약간 반패라고 하는데 사실 반패에서도 약간 좀 애매하게 오긴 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가성비로 쓰는 거여가지고 가격 높진 않고 한 5자리 내외? 10,000원 내외 그 정도의 거래가 돼요. 그리고 불사조네요. 14속제인데 399피해. 그리고 요거는 45원래가 있는데 15 방상까지 있는 거예요. 내구도까지 15가 있고요. 뼈대가 지존이죠. 요거는 뼈대 가격만 세론이잖아요. 5만원에서 10만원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뼈대 가격만 요런 거고 거기에다가 속재랑 피해를 일찍 빠졌으니까 플러스 알파라고 보시면 돼요.
자, 무수리 스킬 레어 배틀리, 무수리의 10공속. 자, 10공속은 아쉽게 거래가 안 돼요. 내수 또는 소량. 자, 그리고 3맥에 17월에 16P 거래됩니다. 한 4자리 선. 레어가만 좀 봐주세요. 20공속에 299피에. 자, 299면은 풀수업이 올 수 있죠. 그리고 ethereal도 없죠. 그래서 환. 스몰 올레 피참 먹었어요. 19피에 5올레. 자, 준참이죠. 피올레 준지존 참인데 가격이 이런 게 상당히 있습니다. 지금 으뜸참이 아마 10,000원대 넘을 거예요. 그래서 10,000원대가 넘는데 피가 1, 2라도 빠진 거, 올레지가 1, 2라도 빠진 거는 가격이 좀 많이 내려가기 때문에 아마 한 4자리 정도의 거래가 될 것 같긴 한데, 이런 거는 한번 업자들 파는 거 한번 보시면 돼요. 지금 매물이 조금 이제 풀릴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보시고 파면 됩니다. 가격이 조금 있어요. 바바 크레바밀 한번 봐주십시오. 야만용사 이스킬의 19패 35피에 14 올레지. 아까 방에 오셨던 분이네요. 이런 거는 시즌 초반이 아니더라도 5자리에 거래가 돼요. 근데 요거는 기본적으로 ladder 초반인 거 감안하면 5자리 뭐 한 중반선까지는 갈 수 있어요. 오케이. 자, 소소 뚜껑 시세 좀 봐주세요. 소소 이스킬의 마흐의 민첩성 올레지. 패캐가 없죠. 소소는 패캐가 무조건 와야 돼요. 자, 소소 패캐하면 강타장 감정 부탁드립니다. 20공속에 10강타, 생명력의 라이프 회복에 번개 독저항력, 풀옵션이죠. 근데 이제 이게 유업으로 왔는 것들이 전부 다 사냥용으로 왔어요. 이거는 PK용은 아니고 사냥용이거든요. 그래서 PK용보다는 가격은 다소 낮아요. 하지만 상급으로 전부 다 왔기 때문에 5자리는 충분히 받고, 잘 받으면 5자리 한 중반까지도 갈 수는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가격이 한 5자리 정도 보시고, 요거는 소소 이스킬의 10회캐 25레지에 75 중감. 시즌 초반에 이 정도면은 대물급이에요. 이런 거 매물도 없을 뿐더러 이 정도 살라 그러면은 보통 아마 10만원대 줘야 될 거예요. 요거는 한 6자리 초반? 예, 그 정도 지금 아마 거래가 되는 겁니다. 매물도 아예 없다 보시면 되고, 이거는 5자리 한 중반? 테레코드 플레이트 15강상 14 내구 3속 거래가 있을까요? 3속 캐시요? 아, 거래되죠. 트레셔리로. 근데 약간 레코드는 약간 좀 비인기여가지고 가격 높진 않습니다. 소서 레어 목걸이, 소서 이스킬의 10회캐 21임에 26만원에 35 냉기 저항. 자, 10회캐 약간 가성비 느낌이죠. 근데 가성비로 쓸 수 있어요. 초반은 이 정도면 충분히 씁니다. 근데 판매 가치로는 높진 않아요. 한번 한 4자리. 자, 10회캐 52명 중에 6 라흡에 4생명력 회복 6만원 26 화염 저항력. 자, 이거는 라흡링인데, 라흡링은 진짜 가성비로 쓰는 거예요. 왜냐면은 쓰는 캐릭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지존급으로 와야지 만원대. 그러니까 지존급이 와도 만원대니까 나머지는 못 쓰겠죠. 약간 뭐 내수 소량. 링두정 문의드립니다. 111명 중에 22명 82만에 8 올레지 피해 감소. 자, 이건 전투링인데, 전투링은 기본적으로 쌍스탯이 와야 돼요. 그럼 이거는 거래 힘들겠죠. 그리고 이거는 10회개 60만에 올레지, 마나랑 올레지만 보고 써있는 가성비 소량.
자, 드루이드 뚜껑 쓸 수 있나요? 드루이드 스킬이 20개, 22매 20마력, 15 모든 저항력. 자, 이것도 드루이드 옵션 치고는 좋게 뽑혔지만 일단 첫 번째로 드루이드 유저는 잘 많이 없어요. 그리고 이 소켓 아니면 가치는 많이 낮아요. 그래서 약간 소량. 매거래 그랜드참 시세 문의드립니다. 10맥이 75명 중에 38피, 매거래 피참인데 이 정도면 나름대로 한 중상급류에는 들어가요. 일단은 중상급류에 들어가려고 그러면은 맥대면 10분 고정으로 와야 되고 생명력이 40 금방 또는 40이 넘어가야 돼요. 40 금방까지 오고 명중률도 높기 때문에 이 정도면 한 4자리 선에서 거래가 됩니다. 4자리 한 중반, 지금은 한 중반 정도까지 가능할 거예요. 그럼 나중 되면은 4자리 한 초반까지도 내려가긴 해요. 한 4자리 선 보시면 됩니다. 자, 34 딱 중간.